이재명 개인에 매달리는 것은 국가적인 손실 아닙니까? 네. 감옥 가야 될 전과자 붙들고 나라 장래를 도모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대통령 돼가 세계 무대에 내놓을 수 있습니까? 그건 안 돼요. 중국이나 북한은 좋아하겠지요. 응? 뭐 러시아도 찬성할지도 모르지요. 그러나 자유세계에서는 그 사람이 대통령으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나는 간단하게 생각합니다. 탄핵은 취소돼야 되고 이재명은 감옥 가야 되고 새로운 인재들이 다음 정국을 이끌어가야 한다. 윤석열도 어차피 이 년 뒤면 끝나는 거고, 그러니까 탄핵은 취소되고 윤 대통령은 남은 임기 잘 마무리해서 다음 정권 넘기고, 이재명은 자기 갈 길이 있잖아요. 감옥 가는 게 자기 길 아니야. 그거는 뭐 백 퍼센트 정해진 거 아닙니까? 자꾸 그걸 뒤집으려고 뭐, 뭐 탄핵하고 뭐 하는 거는 참 안쓰럽지요. 그렇지요? 도둑이 제발 저래가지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 거 보면 그 사람도 참 힘들겠다. 응? 안 됐어요. 근데 그 사람이 참 천재적인 머리가 있더라고. 그런 거 방어하려고 뛰는 거 보면은 아까운 사람이요. 근데 좀 가치관이 삐뚤어지지 않았으면 크게 쓰임받을 사람인데, 그 나는 딱 세 가지입니다. 탄핵은 취소돼서 윤 대통령이 제자리 가야 되고, 이재명은 빠른 시일에 감옥에 가야 되고, 다음 정권 새로운 인재들이 등장해서 새로운 질서로 나가야 된다. 정치판이 몇 명 바꿔주는 게 아니라, 나는 이번에 한동훈 대표 물러난 것도 잘 됐다고 봐요. 어차피 말이 많고 경험이 부족하니까 그런 사람들은 좀, 좀 공부 더 하고, 새로운 인재들이 다음 정권 여당 야당, 그 야당에도 이재명 물러나면 좋은 인재들이 있습니다. 뭐 누구누구라고 짚고 싶지만은 그건 뭐 자제하기로 하고, 야당에도 나라를 이끌어갈 만한 좋은 인재들이 있습니다. 그 극좌가 아니라 해야 되지. 건전한 민주주의. 그러니까 보수는 개혁적이라 해야 되고, 좌파는 정말 공부를 제대로 한, 응? 애국적 좌파의 건강한 보수, 개혁적 보수. 이게 바르게 경쟁해 나가면 우리나라 장래는 밝지요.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한미일 동맹관계를 확실히 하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세계의 주자가 돼야 됩니다. 그게 국가의 방향 아닙니까? 근데 이번에 탄핵 정국으로 잘못 나가면은 자유민주주의 기본 체제가 흔들리기 쉽지요. 이거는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탄핵은 이거는 취소돼야 된다. 내 의견입니다. 또 그렇게 될 것으로 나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탄핵이 취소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렇지요. 내가 이제 제정구하고 친했는데 죽은 제정구. 제정구 비서하던 사람이 김부겸 있어요. 상당히 사람이 common sense 상식이 있고 건전합니다. 그리고 경기도 도지사 김동연 같은 사람도 균형이 있는 사람이요. 여당에는 말할 것 없이 나는 뭐 절대적으로 김문수 지지니까. 내가 김문수가 경기도 지사 출마할 때 후원회 회장이랬습니다. 김문수는 국가관이 투철하고 또 좌파 운동권 출신이기 때문에 좌익 공산주의, 국내의 뭐 간첩, 좌익 세력에 대해서 또 민주노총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손바닥처럼 들다보고 있습니다. 그런 지도자가 있고 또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이라든지 제주도 지사하던 원희룡 같은 사람 정말 스마트한 지도자들입니다. 우리 보수 우파의 다행스러운 것은 다음번 주자들이 아주 믿음직한 주자들이 한 사, 오 명 있어요. 굉장히 또 좌파에 비해서 우수합니다. 그런데 좌파, 좌익 세력은 이재명에 너무 매달려서요. 이재명이 사라지고 나면은 좌익이 굉장히 약해지지 않는가. 그건 국가적인 손실이지요. 이재명 개인에 매달리는 건 국가적인 손실 아닙니까? 감옥 가야 될 전과자 붙들고 나라 장래를 도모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대통령 돼가 세계 무대에 내놓을 수 있습니까? 그건 안 돼요. 중국이나 북한은 좋아하겠지요. 응? 또 러시아도 찬성할지도 모르지요. 그러나 자유세계에서는 그 사람이 대통령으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되더라도 또 나는 백 퍼센트 안 될 걸로 믿고. 그러니까 나는 서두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내더라도 너무 빨리 냈다. 한 삼 개월쯤 후에 이재명이 그 형이 확정된 뒤에 냈으면 좋지 않았을까. 왜냐? 지금 어정쩡한 시기에 내니까 이재명이 찬스를 노릴 수 있는 시간을 얻는 거예요. 그래가 지금 뭐 전력 투구지요. 죽게 하면 살기로 설치지요. 그 내란, 내란, 내란. 내란은 아니잖아요. 내란이. 그렇지 않습니까? 야당이 그런 걸 냈으면 내란이지. 대통령이 국가 사정을 보고 계엄령 냈는데 내란에 가면 안 되지. 그건 언어 남용이지.